안녕하세요. 요셉 청년부와 함께하는 3040 예배를 위한 느헤미야 묵상 New Thing의 박윤성 목사입니다. 여러분, 계속 광고를 했었죠? 2022년도 내년에는요, 요셉 청년부만의 새로운 예배가 시작됩니다. 1시 50분 본당에서 요셉 청년부끼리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데요. 아니, 이번에는 그 외연을 확장해서 안양제일교회에 있는 모든 3040 사람들을 저희들 초대해서 동시대를 살고 있고 같은 나이대를 살아가는 우리들끼리 모여서 인생을 나누고 신앙생활을 공유하는 새로운 공동체를 꿈꾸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지금 좀 요즘에 코로나가 계속되다 보니까 조금 신앙이 좀 침체되어 있고 또 팬데믹이 또 계속되는데 내년에 뭐 새로운 게 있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줄로 아는데 이게 지금의 일만이 아닙니다. 예전에도 느헤미야가 살고 있는 시대에도 똑같이 신앙이 침체되고 미래에 대한 소망이 없이 사명감을 잃고 살아갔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느헤미야서를 읽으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의 회복을 이루고 또 내년에 새로운 일을 계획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해서요. 오늘부터 2021년도 마지막 날까지 느헤미야서를 묵상하면서 우리의 신앙의 회복과 내년 하나님이 이루실 그 일을 기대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요셉 청년부와 함께하는 그 3040 예배를 위해서 함께 관심을 갖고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지금 상황에 눌려있지 마시고 저와 함께 느헤미야서를 묵상하면서 다시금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그 샘을 얻고 신앙적으로 회복하는 그런 귀한 2주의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묵상할 본문은요, 느헤미야서 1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이 네 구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여러분, 느헤미야의 첫 네 구절을 봉독했는데요. 내용은 간단합니다. 이 책의 주인공인 느헤미야와 그가 풀어야 할 과제가 무엇인지 소개되었는데요.
그런데 우리는 너무 익숙한 나머지 뭐 느헤미야가 등장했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 책을, 이 성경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라면 이런 의문이 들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누군데? 여러분, 1절을 제가 방금 봉독했는데요. 그 느헤미야는 하가랴의 아들인데 그는 기슬르월, 즉 12월쯤 되는 추운 겨울에 이방 땅에 있는 왕 아닥사스다 왕이 있는 바사, 그러니까 페르시아 왕국의 수산궁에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성경에서는 아버지 하가랴가 누구인지 그리고 느헤미야는 왜 수산궁에 있는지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다. 또한 2절에 하나니와의 대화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는 느헤미야의 형제인 것 빼고는 다른 정보가 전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누구와 함께 느헤미야에게 왔는지, 왜 느헤미야에게 찾아왔는지 아무런 기록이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느헤미야가 하나니아에게 두어 가지 질문을 하게 되는데, 먼저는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은 자들의 형편이 어떤가? 두 번째는 예루살렘의 성의 형편은 어떤지를 묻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은 자들이란 성경에서 소위 남은 자라고 하는 참 이스라엘을 가리키게 되는데요. 특히 이 문맥에서는 70년이 넘는 유배 생활을 이제 뒤로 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면서 유다로 돌아간 사람들을 말합니다. 또한 두 번째 질문, 예루살렘의 형편은요, 그 성벽에 대한 질문인데요. 보통 예루살렘 성은 그 성전, 하나님 나라와 관련이 있습니다. 어쨌든 느헤미야는 그 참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성전에 대해서 참 관심이 많았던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느헤미야의 질문에 대해서 하나니는 3절과 4절에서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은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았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타 없어졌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그 이야기를 들은 느헤미야는 4절과 같은 행동을 취하게 됩니다. 내가 그 설명을 듣고 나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며 기도하였다. 그런데요, 이렇게 느헤미야서 네 구절을 읽어도 여전히 느헤미야에 대한 신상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느헤미야서가 기록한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느헤미야, 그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위로하셨다라는 뜻인데요. 여기서는 느헤미야 자신에 대한 것은 전혀 드러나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의 백성과 그 나라의 위로를 준비하고 계신 하나님을 보여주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본 4절을 통해서 먼저 우리가 알 수 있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냐 하면요, 예기치 않는 장소에서 위로를 준비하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바사제국, 그러니까 페르시아 제국의 수산궁, 이곳에는요, 예루살렘 성이 불타 없어지고 성벽이 허물어지고 짓밟힐 때에 매일같이 잔치가 열리고 즐거운 음악 소리가 끊이지 않았던 곳입니다. 그런데요, 그 어느 누가 그 이방 땅의 수산궁에서 하나님의 위로가 준비되리라고 상상했겠습니까? 이방 땅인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과 성전을 위해서 그 누가 느헤미야를 준비하고 있었다는 것을 상상했겠냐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를 들면요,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동안 칩거하던 모세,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는 그 위대한 지도자가 나올 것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또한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고 무시하던 곳에서 이 땅의 모든 영혼을 구원하실 예수님이 나올 것을 누가 예상했겠습니까? 또한 현재를 살아가는 여러분, 팬데믹 시대에서 아마도 세상 사람들은 예상하지 못할 것입니다. 만안구 장내로 140번 길, 이 안양제일교회에서 하나님의 위로가 준비되고 있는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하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곳에서도요, 이 모든 상황을 뒤엎고 회복시킬 하나님의 위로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와 교회의 절망과 좌절을 주는 시간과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곳에서 예기치 못한 위로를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갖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하나님은요, 예기치 못한 때에 위로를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아닥사스다 왕 제20년에 일어났다고 정확하게 연도수가 명시되고 있는데요. 이때는요, 어떤 때냐면 예루살렘 재건을 위해서 첫 삽을 뜬 지 90년이 지났고 그렇게 성전이 다시 한번 완공된 지 70년이 지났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성전이 세워지고도 또 70년이 지나도록 성벽이 허물어져도 회복되지 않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성전, 그리고 그 백성들의 상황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요. 이는 포로 생활에서 귀환해서 성전을 완성했던 그 남은 자들의 나태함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요, 성전의 회복과 그 하나님 나라의 재건에 사명감을 갖고 돌아갔던 자들입니다. 그들의 시작은요, 아마도 아주 뜨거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원수들의 방해와 비난 때문에 아주 많이 힘들어했고요. 그렇게 70년 동안 사명을 차일피일 미룬 상태로 성벽이 무너진 채 소망을 품지 못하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나태함은요, 악순환을 만들어냈는데요. 성벽이 불타 없어졌기 때문에 원수들이 자유롭게 들락날락 거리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남은 자들을 쉽게 괴롭힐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은 자들이 나태함에 빠져 있었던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을 위한 위로를 준비하고 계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자신들을 둘러싼 상황에 포기해서 나태해진 그때에도 수산궁에서 느헤미야를 준비시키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와 같이 여러분, 우리를 위한 위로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때에 예비되고 준비되어 왔었습니다. 로마서 5장 6절과 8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않은 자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죠. 우리의 구원이 이렇게 예기치 못한 때에 준비되고 예상치 못한 때에 우리에게 적용되었던 것 같이 이 팬데믹 기간 속에서 불투명한 미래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 주님의 위로가 여전히 예상치 못한 때에 준비되고 있으며 반드시 우리에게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코로나가 2년을 넘어가고 있는 지금 믿는 자들이 사명을 잃고 나태해지는 요즘이지만 늘 말씀과 기도로 깨어 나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주일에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 나는 그래도 괜찮은 거야. 아니면 부모님의 기도가 쌓여 있으니 나는 괜찮을 거야 라고 하지 마시고요. 예기치 못한 때에 내게 주시는 그 놀라운 구원을 기다리며 또 찬송으로 또한 예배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하나님은요, 예기치 못한 중보자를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요, 이와 같이 이름 외에 모든 것이 베일에 가려져 있습니다. 정말 아무도 예상치 못한 바사 제국의 수산궁에 있는 느헤미야일 뿐입니다. 그런 그는요, 짧은 구절이지만 그의 성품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데요. 하나님에게 그 절망적인 소식을 듣게 되고 그는 수일 동안 슬퍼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며 기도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느헤미야가 기도했다라는 것은요, 이 단어는 보통 중보하다라고 번역이 자주 되어지는 단어인데요. 그러니까 본문은 느헤미야가 중보자의 역할을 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환난을 보고 주저앉아 기도했는데 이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진노의 잔을 앞에 두고 죄인들을 위해서 땅에 엎드려 기도하는 부분이 오버랩 됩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모든 요셉 청년부 여러분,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구원을 준비하신 주님께서는요, 여전히 지금도 우리가 예기치 못한 일들을 위해서 주님께서는 좌절하고 실망하고 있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중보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곳저곳에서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자녀된 자들을 바로 세우시기 위해서 새로운 교역자들을 소개시켜주고 또 새로운 동역자들을 붙여주시고 우리의 공동체를 다시 세우기 위해서 리더들을 불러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나태해져서 좌절할지라도 이렇게 주님은 산 소망을 주시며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시는데 여러분들 이 사실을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는요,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지금의 상황만 보고 판단하지 마시고요. 보이지 않고 예기치 못한 곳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그 주님과 동역자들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꼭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하루를 지내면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은 교회의 회복과 주의 자녀된 자들의 위로를 준비하고 계시는 분임을 우리는 새삼스럽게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알지 못한 곳에서, 우리가 예기치 못한 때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중보자를 준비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지금의 팬데믹 속에서도 지금에 좌절하지 않고 내년에 하나님께서 이루실 새 일을 소망하며 굳센 믿음 갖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를 위로를 준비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잠깐 <laughs> 오늘의 말씀을 갖고 오늘 하루 좀 잘 사시고요. 이따 저녁 때쯤에 오늘의 말씀을 통한 기도를 제가 다시 한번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따 저녁 때쯤에 퇴근할 때 저의 기도를 들으면서 하나님을 향해 함께 기도하고 하루를 잘 마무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이따 뵙겠습니다.